가지야! 재떨이 갈아라! 예쁜 가지라고 불러줘. 기분 나쁘니까. 아, 예쁜 가지! 예쁜 가지! 내가 이거 오늘 이제 방송을, 낮방송을 너무 짧게 켜갖고 이제 내가 아는 형들한테 이제 뭐 재밌는 얘기 없어? 이러니까 내가 아는 형이 하나 얘기해준 게 있단 말이야. 내가 옛날에 이제 게이바에서 일했을, 게이 호스트바에서 웨이터로 일했을 때 이야기인데, 일반 호스트바 선수가 게이 호바에서 출근을 할 때가 많아요. 이 얘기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이거 정말 재밌는 얘기예요. 이거 정말 재밌는 얘기예요. 이거 어디 가서도 못 듣는 이야기예요. 정말로. 이게 내가 게이 오빠 웨이터를 했었던 적이 있어. 돈 때문에. 근데 내가 일을 했을 때 가끔가다 게이 오빠 선수들은 다 게이인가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의외로 5대5예요 여러분들. 5대5, 6대4, 5대5가 더 많겠다. 일반 남자 5, 게이 선수 5 이렇게 돼. 의외로 일반 남자들, 여자 좋아하는 일반 남자들이 게이 오빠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게이 오빠는 미적 기준이 약간 달라. 일반 오빠랑 달리. 일반 오빠 같은 경우는 키 커야 되지, 뭐 씨발 얼굴 잘생겨야 돼, 미소년 같아야지, 이런 애들이 인기가 많다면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잘생긴 상남자 이러면 키 작아도 잘 팔리고 키 커도 잘 팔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반 남자들이 이제 호스트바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 게이 호스트바. 근데 내가 게이 오빠에서 이제 웨이터로 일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제 일반 호빠가 이제 초이스를 볼 때 있잖아. 초이스가 뭐냐면 손님들이 이렇게 와갖고 응, 난 1번, 2번 이렇게 앉힐 때가 있잖아. 그러면은 일반 호빠 선수들은 자기 선수들이 경쟁자가 너무 많으니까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말을 한두 개씩 던져요. 예를 들면은 뭐 1번 학두입니다. 아, 집에 쌀 떨어졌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한 멘트씩 더 날려. 그러니까 게이 오빠 같은 경우는 1번 학두입니다 이러면 끝인데, 일반 호스트바, 뭐 이거는 뭐 잘 나가는 호스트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동네에 있는 호스트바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머리가 좋은 애들은 가끔가다 이런 멘트를 날려. 1번 학두입니다. 집에 쌀이 떨어졌어요 누나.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어머 쌀 떨어졌대, 우리가 안 쳐주자 막 이러면서 1번 앉아 막 이런 식으로 안 쳐준단 말이야. 진짜 이런 식으로 안 쳐. 근데 귀여워 보이잖아. 그런 게 더 매력적이고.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일반 오빠 선수가 한 명이 왔는데 손님이 온 거야. 게이 손님 영감님이 왔는데 이제 그 초이스를 해야 되는데 그 형이 키도 크고 잘생겼는데 이제 마담 형이 얘는 무조건 밀빵 해야 된다고. 얘는 어차피 잘 팔릴 애라 일단 1번에 앉혀야 된다고. 어머 얘 내가 너 초이스 할 때 1번으로 서 이래갖고 초이스를 그 형이 제일 먼저 하기로 했어. 그래갖고 이제 초이스를 하는데 게이 오빠에서 1번 뭐 이래서 학태라고 하자. 1번 학태입니다. 아, 쌀이 떨어졌습니다. 형님 앉혀주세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머 막 옆에 있는 이제 게이 오빠 선수들이 다 쪼개는 거야.
살 떨어졌대 저 오빠 막 이지랄하는 거야. 대기실에서 막 씨발 난리가 난 거야. 어머 그 오빠 있잖아, 살 떨어졌댄다 얘들아. 그러니? 막 2000살 한 가마니 보내줄까봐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난 거야. 이제 그 형이 이제 그게 너무 여파가 세갖고 어머 한동안 놀림거리가 된 거야. 2000살이었어 별명이. 어머 2000살 오빠 막 이러면서 막 2000살 이제 오빠라고 불렀었는데, 이제 존나 웃긴 게 뭐냐면 이제 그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이제 일반 오빠 선수가 이제 면접을 보러 온 적이 있었단 말이야. 이제 두 번째 일반 오빠 선수가 면접을 보고 이제 초이스를 받는데, 또 그날도 마담 형이 너도 잘 나가니까 이번에 너를 1번으로 이제 초이스를 하자 이래갖고 새로운 또 일반 오빠 선수가 이제 초이스를 또 했어. 그랬더니 그 형도 어디 동네 호스트바 같은 데서 일을 했나봐. 그래갖고 막 초이스를 하는데 뭐 그 형이 이러면 학돌이면은 1번 학돌입니다. 저는 왕고추입니다 형님. 이 지랄하는 거야. 아 그래갖고 그 형이 아 1번 학돌입니다. 저는 왕고추입니다 형님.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옆에 이제 그 2000살 형도 그거 듣고 푹 이지랄 하고, 옆에 이제 게이 애들도 어머 저 오빠 왕고추래, 왕고추가 웬 말이야 막 이지랄이 된 거야. 그래갖고 막 이제 <laughs> 더 부끄럽지. 그래 근데 이게 동네 호스트바는 그게 기본인가 봐. 그런 재미로 안 쳐주나 봐. 경쟁이 많으니까. 그래갖고 막 난리가 난 거야. 어머 2000살에 이은 왕고추가 나타났다고. 그 형 둘을 세트로 이제 어떻게 불렀냐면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라고 불렀단 말이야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초이스를 하잖아. 그러면은 마담 형이 나왔고, 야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 너희 두 명 초이스 됐어, 방에 들어가자 이러고 왕고추 형이랑 이제 2000살 형이랑 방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맨날 그랬단 말이야. 어머 오늘 어제 출근 누구누구 안 했어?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 안 왔어? 이러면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 형들 안 왔어? 막 이러면서 맨날 그랬단 말이야 게이 오빠에서. 그리고 나도 출근하면 어머 왕고추랑 밥에 비벼 먹네 형 왔어? 맨날 리지랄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가 된 거야 그 형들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형 둘 다 일반 오빠 출신들이라 남자답고 섹시하게 생겼어. 미소년 같은 얼굴이 아니라 그냥 남자 수컷 냄새 약간 이런 냄새가 나는 형들이었단 말이야. 그 형들이 그렇게 생기다 버리니까 손님들이 너무 좋아했어. 왕고추 밥에 비벼 먹는 형을 너무 좋아했단 말이야. 근데 별명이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잖아. 근데 우리끼리 그렇게 불렀던 이름인데 손님이 그걸 어디서 들은 거야. 그래갖고 손님이 근데 학태랑 학돌이랑 왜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이제 그 같이 앉은 게이 오빠 선수들이 아, 그런 게 있어 형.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이제 손님들끼리도 내통하고 있는 손님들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호스트바 손님이라도 하도 단골들끼리 서로 아는 사이인 그런 게 있잖아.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손님들끼리 그 소문이 난 거야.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라는 별명을 가진 호스트바 선수 두 명이 있는데 그 선수 두 명이 우리가 자주 안 치는 선수 학태랑 학돌이다. 이런 소문이 난 거야. 근데 이 소문이 어떻게 와전이 됐냐면, 근데 걔네들 별명이 왜 왕고추에 밥 비벼 먹네야? 그랬더니 그 학태가 그 왕고추인데 그 학돌이가 학태한테 살림을 차려갖고 밥을 해주면서 몸을 비빈다는 말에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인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학태랑 학돌이가 일반 남자가 아니라 게이 새끼고 얘네들이 살림까지 차렸고 얘네들이 맨날 몸을 비비는 새끼들이야. 뭐 이렇게 된 거야. 그 손님들끼리. 그래갖고 이 새끼들이 살림 차렸네. 이 새끼들 일반 남자라고 했더니 마담 새끼가 우리한테 거짓말을 했네. 이 변태 새끼들이, 이 게이 새끼들 막 이러면서 진짜 손님들이, 지금 내가 재밌게 얘기해서 그랬지 진짜 손님들이 뿔이 나갖고 원래 한 명씩 오는 손님이었는데 세 명이서 갑자기 우리 가게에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테이블에 단골 세 명이서 앉아갖고 씩씩대면서 사장 불러와! 이렇게 된 거야. 형 왜 그래? 이랬더니 형! 넌 시끄럽고 사장 데려와! 이래갖고 사장님을 얼른 불렀어. 마담이랑 그래서 사장이랑 나랑 이제 들어갔어. 그 방에. 그러더니 이제 그 어떤 형이 그러는 거야. 학태랑 학돌이랑 사귀는 거 다 알고 있어. 이러는 거야. 그 손님들이 학태랑 학돌이랑 사귀고 있는데 왜 일반 남자라고 거짓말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이제 어머, 우린 또 처음 듣는 이야기잖아. 그래갖고 이제 사장형이랑 마담형이랑 학태랑 학돌이랑 사겨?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 둘이 살림 차렸어요? 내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 우리도 이제 진짜인 줄 알았어. 나는 이 사람들 말이 자기네들끼리 추리한 말이 아니라 어디서 확실한 정보를 물고 우리한테 얘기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학태랑 학돌이가 우리를 속였다고 이제 다 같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사장이 조용히 해봐. 그러면 학태랑 학돌이랑 일반 남자인데 게이 오빠 이러면서 둘이 살림을 차렸다 이 말 아니야. 이렇게 된 거야. 그랬더니 이제 그 손님들도 이제 둘이 사귀는 거 아니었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둘이 사귄다는 건 어떻게 들었는데? 이러니까 아니 뭐 비빈다며 둘이. 이랬더니 뭘 비벼? 이렇게 됐더니 왕고추 밥에 비벼 먹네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막 씨발 그 얘기 들으니까 막 배꼽 잡고 웃은 거야. 우리가 막 아, 이 형들 코미디라면서 왜 이래 막 이 지랄했단 말이야. 그러더니 막 손님들이 어리둥절하는 거야. 왜? 이러니까 사장님이 난 더 이상 여기서 얘기하지 않을래 하면서 웨이터! 이러더니 웨이터가 들어와. 그랬더니 여기 이 오라버니들 잘못했으니까 술 비싼 걸로 하나 가져오세요 이러고 예 맞아 얘기하고 있어. 이제 게이 오빠 사장님은 이제 자기를 엄마라고 불러주길 원해. 엄마는 다른 테이블에서 놀고 테니까 오라버니들한테 설명 잘해주렴 이러고 마담형이랑 이제 사장님이 확 나가버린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떻게 된 거냐고 설명을 하기에는 너무 얘기가 장황하니까 내가 그냥 대충 말했단 말이야. 원래 게이 오빠에는 사람마다 이제 별명이 다 있다고. 근데 별명을 이제 의미 있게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적으로 생각나는 단어를 그냥 별명으로 지어준다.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 그래갖고 이제 학돌이 형은 이제 왕고추, 그리고 뭐 학태 형은 밥, 뭐 이렇게 한 명씩 다 별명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 대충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거기 중에서 이제 손님이 너는 별명이 뭐야? 이러는 거야. 너는 그럼 별명이 뭔데? 유지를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할 말이 없잖아. 그리고 나는 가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아, 너는 가지라고. 너는 그럼 가지라고 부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야. 그리고 뭐 어떡해? 나는 가지야 형. 별명이 가지야. 이래갖고 이제 나는 그냥 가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별명이 씨발 어떻게 되냐면 밥 반찬 왕고추랑 가지볶음 이렇게 소문이 난 거야. 그래갖고 씨발 3세트가 됐다니까 옛날에. 그래갖고 우리 셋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왕고추 형이랑 이제 2000살 형이랑 초이스를 들어가잖아. 그러면 밥 반찬 왕고추 그리고 가지볶음 막 이러면은 가지볶음 내가 웨이터니까 나는 네 알았어요 막 이러면서 초이스 받다니까. 미쳤다 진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잖니. 그래서 난 가지볶음 됐었어. 그래서 한동안 가지라고 불렀었어. 그래갖고 이제 자꾸 날 가지, 가지, 가지야! 막 이러는 거야. 손님들이 가지야! 재떨이 갈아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느 날 내가 문 이렇게 열어갖고 예쁜 가지라고 불러줘. 기분 나쁘니까 이러면서 재떨이 막 이렇게 갈아주는데 <gasps> 손님들이 너무 귀엽다면서 야, 예쁜 가지야! 막 요줄한다니까. 좋아, 좋아 미쳐. 막 영감들이 아, 예쁜 가지! 예쁜 가지! 막 유지하는데 <laughs> 아, 말도 못했어. 그래갖고 맞아! 이러면서 그냥 확 재떨이 갈아주고 응? 아, 예쁜 가지였어! 막 이지랄하니까 씨발 개변태 새끼들. 아, 정말 가지 가지다 얘. 가지 가지 가지.